자, 유우성입니다. 박원식하고는 저하고 관계가 같은 팀도 아니고 국내 리그를 같이 뛴 선수도 아니기 때문에 얼굴만 알지 개인적으로 공적으로 이렇게 만난 적은 없어요. 서로 그냥 다른 리그에서 뛰는 관계니까 뭐 응원해주는 정도. 박원식 같은 경우는 제가 옛날에 팀파시를 제가 운영하고 있을 때 선수를 데리고 일본 시합을 좀 많이 갔었어요. 그때 일본에서 경기장에서도 보고 인사를 하는 정도, 뭐 열심히 하자, 뭐 체급이 같았으니까 그냥 그 정도로 지내고 알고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한참 동안 못 보고 얘가 뭐 은퇴를 했네 안 했네 난 이런 내용도 잘 몰라요. 사실 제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그리고 나서 엄태웅 경기 때 이제 기자회견 때 보고, 그리고 개최장 때 보고 시합장 때 보고, 그때 뭐 김지훈이라고 저랑 코리안탑 뛸 때 같이 운동했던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랑 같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걔네 체육관에서 뭐 같이 운동하면서 뭐 체육관을 운영을 같이 하게 됐다, 이런 내용까지만 듣게 됐고, 그냥 그때까지도 뭐 형령하면서 뭐 이렇게 지냈습니다. 저도 뭐 원식아 원식아 이렇게 지냈고, 근데 얘가 유튜브를 하면서 얘가 좀 뭔가 돌변하고 엄태웅하고 합방을 하면서 얘가 좀 이상하게 변했더라고요. 블랙컴뱃 때 그때가 9월달인가 저를 작년에 저를 만나게 됐습니다. 이 여러분들이 이 카톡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걔가 살짝 나하고 뭐 이렇게 뭐 하고 싶다는 식으로 이제 얘기했을 쯤이었어요. 초창기 때. 근데 내가 얘한테 카톡으로 이렇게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카톡을 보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또 블랙컴뱃 그 안에서도 나는 너하고 어그로 끌 일도 없고 할 일도 없고 나는 은퇴를 했고 충분한 이해를 시켰어요. 근데 그 이후에 엄태웅이 출소하고 난 다음에 10월달인가 몇 월달인가 둘이 합방을 하면서 5천만 원 제한 뭐 이야기를 하면서 그걸 어그로 끌고서 박원식하고 붙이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5천만 원 제한 얘기도 내 기억에는 5천만 원 정도는 시합을 준비할 수 있다. 근데 엄태웅 2차전은 할 수 있지만 뭐 다른 거는 관심이 없다. 왜냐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 경기 때 28만 명이라는 라이브를 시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을 많이 했고, 지금 보고 계신 30대부터 뭐 한 60대 이렇게 직장 생활하고 자기 사업하고 본업에 열심히 하신 분들은 저를 엄청 응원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엄태웅을 깝치는 거를 너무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 범죄자 엄태웅을 박원식이랑 합방 이후에 완전히 얘가 돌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저는 지 카톡 내용에 보시면 알겠지만 2024년 9월 달에 저랑 이야기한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하고 나하고 접점은 끝났어요. 근데 부천에서 엄태웅 나하고 또 만나게 됐고, 그때 지가 따라와가지고 또 어그를 끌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거기까지도 제가 이해하고 봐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국내산 햄스터하고 남신이하고 시합을 이제 붙는 과정에 분명히 본인이 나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MMA 글로벌 복싱 정도라고 본인이 자기 입으로 룰을 정했습니다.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넌?
그 나는 이제 우성이 형이 남신이를 좀 가르쳐 주고 같이 뭐 훈련 파트너 해주면서 남신이가 어쨌든 나랑 만약 하게 되면 나를 이길 수 있게 좀 형이 도와주면 좋지.
응. 어. 어. 근데 뭘로 하려고?
뭐, MMA 글러브 복싱 정도? 뭐 아니면 근데 남신이는 오늘 홍경한테 맨주먹 복싱으로 하려고 얘기했다 하더라고.
아, 저? 근데도 김남신하고 경기하고 어떻게든지 킥을 넣고 제안을 해가지고 제가 성사를 시켜줬어요. 내가 이 김남신하고 국내산 햄스터하고 얘기했던 이유가 그래도 얘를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에 이 어그로까지 끌어준 거예요, 제가. 그 이후에도 걔가 방송 쪽으로 저를 계속 이미지 타격을 하게 했고, 분명히 내가 그 얘기도 했습니다. 우리 가족들이나 내 주변 사람들도 그런 범죄자들과 그런 애들하고 어그로 끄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러고 싶지 않다라고 했는데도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저를 뒤에서 험담을 하고 욕을 하고 범죄자 엄태웅과 짜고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것 자체가 좀 기분이 많이 나빴어요. 이제부터 팩트예요. 제 말이 거짓말이라면 제 유튜브 채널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그 코리안 햄스터가 뭐라고 했냐면 제가 먼저 예전에 본인을 고소를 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안양경찰서에 전화가 왔다고. 고소를 넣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고소인 저가 만약에 박원식을 고소를 했다면 경찰서에서 분명히 조사를 받아야 돼요. 전화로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럼 나는 그 사람은 고소장을 접수를 해서 고소를 넣었기 때문에 분명히 본인의 담당 수사관이 전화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경찰서에 와서 조사를 무조건 받아야 되는데 전화로 끝났다라는 것 자체가 거짓말입니다. 저는 이거에 대해서 저는 정확하게 나는 처음부터 걔를 고소장을 넣은 적도 없고 경찰서에서 얘기한 적도 없어요. 그리고 얘 전화번호를 저는 몰랐었어요. 나중에 알게 됐고 내가 고소를 했다는 명백한 증거를 갖고 와야 될 겁니다. 저는 제가 이 고소를 안 넣었다는 거를 분명히 이야기를 했고 내가 고소를 넣었다면 제 채널을 삭제하도록 할 테니까 박원식 너도 마찬가지로 내가 고소장을 넣은 거에 대해서 정확한 해명을 해서 만약에 그게 거짓말이다 그럼 너 또한 채널을 삭제하는 거를 명백하게 밝혀주길 바란다. 국내산 햄스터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자기는 피해자다, 피해자 코스프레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남들 욕할 건 욕하면서 또 자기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그런 상황들이 항상 얘 패턴이에요. 그리고 상남자 시합 때 엄태웅과 저의 경기가 본인하고 잡혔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태웅하고의 경기는 사실 저는 1년 반 전부터 블랙컴뱃 시합장에 있을 때부터 그때부터 제가 그 얘를 경기장에 끌고 와서 패겠다는 마음을 먹었었어요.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한 1년 넘도록 얘하고 어그로를 계속 끌면서 결과적으로는 한다고 했다가 못한다고 했다가 내가 유치가 오면 지는 것처럼 항상 그렇게 제가 지는 그림 또는 빼는 그림처럼 제가 만들었어요. 왜냐면 얘를 공개적으로 패는 거를 저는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단순히 엄태웅과의 경기는 뭐 파이트 머니 그때 사실 그렇게 받지도 않았지만 파이트 머니보다는 얘를 패는 거에 집중을 들었고 진짜 때려줄 수 있는 어른이 없었기 때문에 그 시합을 승낙한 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엄태웅하고 경기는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안 한다고 하면 저 말고 서브로 대체 선수를 항상 선수들을 뽑아요. 왜냐면 개최하다가 살을 못 빼서 그런 경우도 있고 시합을 준비하다가 다쳐서 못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빠지면 다른 선수, 엄태웅이 빠지면 다른 선수를 이렇게 대체 선수를 항상 찾고 있는데 그거 아마 누구나 다 갔을 거예요. 내가 빠졌어도 누군가에 갔을 거고 엄태웅이 빠졌어도 누군가에 갔을 거예요. 근데 뭐 본인한테 시합이 온 것 마냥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때 당시에 엄태웅과 저 유우성 경기는 모든 사람들의 관심도가 많았어요. 범죄자와 어떤 정의를 외치는 그런 유우성 관장이 시합을 뛰는 거에 관심을 많이 가졌지, 국내산 햄스터가 뛴다? 그러면 이 정도의 어그로나 관심도가 없었을 겁니다. 근데 본인이 마치 내가 본인 거를 뺏어간 것 마냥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고, 그리고 그 경기 상남자 첫 1회 경기 자체가 저 때문에 경기가 잡힌 거지, 아마 그건 상남자 대표 김홍기 대표님한테 물어봐도 알겠지만 제가 시합을 승낙하는 거에 따라서 대회가 열고 안 열리고 그 차이가 컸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김남신이 카톡으로 우성형이 고소를 할 거다 이런 얘기를 남신이 통해서 내가 시켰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것도 또한 거짓말입니다. 왜냐면 김남신하고 나하고 통화 내용을 보시면 남신이는 정말로 그 국내산 햄스터를 위하는 바람에 둘이서 좀 좋은 관계를 지내기 위해서 지가 본인 스스로 중재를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 거지 내가 절대 시키지 않았다는 통화 녹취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식이가 지가 하는 말이 그거대.
뭐요?
내가 무슨 너한테 고소한다고 남신이 너한테 시켜가지고 원식이한테 그 무슨 뭐 고소한다는 내용을 전달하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네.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원식이 형 원룸 살고 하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좋게 끝내주겠다고 연락한 거라고.
얘가 이제 주변에서 저희 같이 멤버들끼리 얘기를 하다가 뭐 엄태웅, 간고, 국내산 햄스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걔도 그냥 가만히 뭐 어차피 지금 살기도 힘들고 지금 얘 월세 살고 지금 뭐 하는 일도 딱히 없고 지금 뭐 어디 헬스장에서 월수금 5시부터 10시 알바 뛰면서 그렇게 사는 애인데 이제 돈 버는 거잖아요, 걔는요. 저는 돈 벌기 시작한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 그리고 뭐 유튜브 수익에서 뭐 2천 몇백만 원 벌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유튜브 수익이 뭐 그 국내산 햄스터에 비해서 엄청 많습니다. 그것도 제가 이런 얘기 하기가 왜 저기 하냐면 광고나 뭐 이런 애들이 뭐 내가 핸드폰비도 없다, 뭐 무슨 뭐 체육관도 잘 안 된다. 여러분들 체육관, 저희 체육관 잘 됩니다. 그리고 체육관 말고도 다른 사업들도 잘 되기 때문에 제가 여행도 다니고 남들보다 좀 편하게 사는 게 배가 아픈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나름대로 다 열심히 여유롭게 좀 잘 살고 있어요. 박원식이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그렇게 하면 내가 고소장 하나 넣는 수밖에 없지 이렇게 얘기한 게, 남신이는 고소장 넣을 수 있으니까 좀 풀어라 이런 뜻에서 얘기한 건데 본인이 무슨 뭐, 그러니까 걔는 이 소갈매기가 이만한 애예요. 쫓고 지가 먼저 나한테 시비 걸고 어그로 끌고 한 거를 내가 다 봐줬는데 요거 하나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 그거 하나 트집 잡아가지고 뭘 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 거 자체가 좀 어이가 없는 거예요. 본인이 뭐 이렇게 해서 뭐 어그로 끌어서 지금 뭐 이제 4만 이렇게 됐는데, 여러분들 저는 수익이 유튜브 수익을 이게 좀 보여드리는 게 저는 뭐 잘난 척하고 그러지 않은데 자꾸 뭐 돈이 없다 그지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제가 유튜브 수익 얼마큼 나오는지 그 저는 생각도 안 했는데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보시면 이거에 그냥 뭐 광고나 또는 후원으로 받은 어떤 이런 것들, 이런 거 하면 금액이 훨씬 더 올라가겠죠. 근데도 저는 단 한 번도 누구를 깐 적 없고 단 한 번도 누구를 저격하거나 어그를 끈 거 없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누군가하고 합방하면서 유튜브를 키우지 않고 16만까지 올라왔습니다. 단 한 번도 어떤 죄를 짓거나 누구한테 바깥에서 시비 걸고 싸움 걸지 않고 정당하게 좋은 컨텐츠를 참교육하면서 남들 도와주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 범죄자를 빠는 그런 애들이 자꾸 저를 씹어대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진짜로. 아무리 그래도 범죄자를 빨고, 생각해보세요. 엄태웅이랑 합방하는 격투기 선수들 아무도 없어요. 왜? 자기는 그렇게 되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박원식은 뭐가 좋다고 그런 범죄자를 빨고서 그렇게 같이 합방하려고 하고 어떻게든지 성공하려고 하는 이유가 뭘 것 같아요? 돈이 없어서 그래요. 나이 40 넘었는데 이제 어그로 끌고, 그게 여러분들 맞다고 생각하세요? 저도 어디 가서 체육관 운영하고 사업체 하고 있지만 어디 가서 싸움 잘한다, 운동했다는 얘기 절대 안 해요. 왜냐? 남들이 봤을 때 사람들을 만났어요. 소개를 해. 아, 저 격투기 선수입니다. 이거 하고 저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체육관도 하고 있고 다른 사업하고 있어요. 근데 격투기 선수를 예전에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사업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거하고는 천차만별이에요. 40 먹고 격투기 선수라고 자기 싸움 잘한다고 얘기한다는 거, 진짜 여기 보시는 진짜 올바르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 보면 내 말이 맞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하실 겁니다.
엄태웅이 하는 짓들이 보시면 남들한테 민폐하고 뭐만 하면 자기보다 약한 사람한테 맞짱 까자고 저한테는 처맞고 난 다음에 말 한마디도 못하잖아요. 부천에서도 저 만났을 때 도망갔어요. 만난 지 진짜 몇십 분 만에 도망갔습니다. 그거를 방송을 배워갖고 박원식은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어요. 제가 카톡에 아까 말을 했지만 정말로 고생했고 서로 노력했으니까 서로 응원하고 칭찬하자 이렇게 난 걔를 타일렀는데도 지속적으로 저한테 건드는 거예요. 국내산 햄스터가 한 거 봐보세요. 헬스장이 싸움 진짜 보다. 그런 애들 진짜 누구나 두드려 팰 수 있어요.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그런 모양새가 싫은 거예요. 양아치. 걔가 하는 자체가 양아치 짓거리 하는 거잖아요. 헬스장이 패고. 지금까지 자기 한 게 뭐가 있어요? 블랙컴뱃 아마추어 선수. 그 시합 1점인가 몇 점밖에 안 되는 그런 친구. 김남신 3개예요. 근데 그 전에 어떻게 됐습니까? 사시키 그리고 난딘 맞고 잤잖아요. 본인은 자꾸 약한 애들만 가지고 시합을 어그로 끌 게 아니라 나 같으면 너처럼 선수로 복귀를 했다면 제일 먼저 싸울 상대는 사시키 신지하고 난딘한테 어그를 끌어서 네가 지금 하는 행태대로 똑같이 해봐. 나는 너하고 처음부터 작년부터 얘기해줬어. 너하고 할 일도 없고 내가 만약에 한 번 더 시합을 한다면 엄태웅 2차전 하는 게 내 마지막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그 지금 박원식에 대해서 이 영상을 이렇게 남겼지만 앞으로도 국내산 햄스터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해서 신체 해부학처럼 낱낱이 파서 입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w the sonic roof up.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They're too toxic, need to take a new song.
And you cannot save me, 'cause I don't need saving. It's everything I've been chasing, all here for the taking.
Don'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 I think I've had enough.